이런 식으로 주는 거야. 요렇게 락스가 보이죠? 네, 만약에 탄저 곰팡이 균 때에는 여기다가 뭐 오백 밀리리터에도 한두 방울, 금진이 락스가 보이죠?
만약 하우스를 하거나
어, 이렇게 이제 수돗물을 한 이 리터에 받아갖고, 아니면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는 그 요 정도에는 한 두 방울 정도. 얘는 진짜 그 탄저가 생기거나 곰팡이 균이 있는 애들 뿌릴 때 한 두 방울 정도 섞어갖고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얘는 이 리터예요. 이 리터에도 한 두 방울 정도 섞어, 섞어서 얘는 예방 차원, 얘는 생기네. 그래갖고 약을 절대 이게 락스를 많이 섞으시면 안 주는 것만 못 하거든요. 그래서 꼭 두 방울. 그래갖고 꼭 두 방울, 한 방울, 두 방울, 얘도 한 방울, 두 방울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 따르실 때 아예 조금 소량을 따르셔야 돼요. 여기 많이 따라가고 한 방울 두 방울 하면 쑥 내려가거든요. 쑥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주 그냥 한두 방울 정도 따랐다 생각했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한 방울, 두 방울 이렇게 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따르면 안 되거든요. 독하면 애들이 또 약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오백 밀리리터의 두 방울은 좀 강하고 이 리터의 두 방울은 약해요. 그래서 요거는 예방 차원이고 요거는 생기네를 요렇게 분무기 아니면 물조리개 제가 보여줬죠. 근데 분무기에 이렇게 담아갖고 얼굴에 이렇게 뿌려주시는 거야. 칙칙칙칙. 그러면 예방이 다육입니다.
안녕하세요. 꽃보다
여덟 시 정도 됐는데 비가 오네요. 그래서 비 오는 걸이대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저희 집 다육이가 한 십 일 정도 물을 좀 굶은 상태예요. 십 일 전에 이제 비 오는 걸 마쳤고, 그 뭐 며칠 전에 이십칠 날 오는 거는 전혀 뭐 비 같지 않게 왔기 때문에. 근데 오늘 내리는 비도 사실 비양은 많지는 않아요. 근데 비를 또 맞춰야 될까 말아야 될까. 우리가 또 새벽에 다육이 물 들이려고 어, 공중에다가 물을 좀 뿌려주잖아요. <laughs> 근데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조금 내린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양은 아니라고 합니다. 한 뭐 오에서 뭐 이십 밀리리터 정도. 제가 이제 다육이 한절기 때는 물을 이십 밀리리터에서 한 삼십 밀리리터 정도 주세요 해갖고, 어, 소주잔이나 아니면 양주잔 아니면 종이컵으로 뭐 삼분의 일에서 절반 정도 이렇게 주는데, 환경이 다 틀려요. 이제 물이 좀 잘 마르는, 오히려 겨울에 해가 잘 들어와갖고 물이 잘 마른 집은 조금 더 주셔도 되고요. 우리 집에 좀 물이 잘 마르지 않는다 그러면 진짜 소주컵 한 컵이나 양주잔으로 한 컵, 아니면 조금, 종이컵으로 삼분의 일에서 절반 정도 주시면 돼요. 시월, 어, 십일월까지는 그래도, 어, 물을 어, 주셔도 되는데 이제 십이월 달서부터는 진짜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셔야 애들이 웃자람도 없이 그 잎사귀의 농도가 좀 짙어야 애들이 겨울을 잘 나거든요. 근데 물을 자꾸 주게 되면 그 농도가 옅어지게 되면 어, 겨울 보내는 것도 힘들고 물도 많이 빠지고 안 예뻐져요. 그래서 어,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 또 비를 맞힐까 안 맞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살짝 내리는 거는 어차피 제가 밤에 뿌려주는 그 물하고도 비슷한 것 같고, 그 밤에 뿌려주는 물도 어, 많이 너무 자주 뿌려주면 안 되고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근데 때마침 이렇게 또 비가 오늘 이렇게 와갖고 제가 영양제를 어, 이렇게 또 물기가 있을 때 흡수를 잘한다 그랬죠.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어, 얘가 루비 브러쉬예요. 루비 브러쉬. 흔하지 않은, 옛날에도 흔하지 않았는데 뭐 황홀한 연꽃하고도 많이 닮고 뭐 거진 콜로라타 도테랑 그런 비주얼을 하고 있죠. 이렇게 황홀한 연꽃하고 제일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했고, 저희 어, 적심한 얼굴인데 얘가 콜로라타 잇꽂이를 키웠던 애를 적심해서 얼굴만 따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몸에서는 또 얼굴이 나와서 자라고 있죠. 요렇게. 얘는 아니지만 요런 식으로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댓글에 음, 당인이, 저희 집 당인이 여기 안 보이네. 어, 당인이 원래 좀 추위에 약해요. 근데 오늘 댓글에 당인에 검은 반점이 생겼어요 물어보시는데, 검은 반점은 저희가 어, 그렇게 생겨, 어, 얘기만 들어서는 몰라요. 이걸 짐작해서 때려 맞추는 거지, 검은 반점이 어떻게 있는지, 얘가 벌레로 인한 건지 벌레가 없는데 검은 반점이 생긴 건지. 근데 이게 검은 반점이 생기는 거는 탄저거든요. 탄저. 탄저병 아시죠? 고추들한테 많이 생기는 병인데 여름에 비 오고 많이 생기는 병이에요. 근데 지금 이렇게 온도가 내려갔을 때는 탄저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저한테 물어보는데, 그래서 제가 화분을 잘 살펴보라 그랬거든요. 벌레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검은 반점은 아니지만 얘는 햇볕에 많이 탔죠. 검은 빛이 많이 돌죠. 이게 라인이 이렇게 요거는 햇볕이 탄 거고 여기도 타긴 했는데, 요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가 많이 없고 요렇게 점점이 있는 거는 응애가 그런 거거든요. 응애. 근데 얘는 탄 거고 <laughs> 응애는 아니고 타서 그런 거고, 근데 이렇게 비슷해요. 응애도 약간 탄 거랑 비슷한데 이렇게 된 거는 응애. 뭐 검은 반점은, 근데 지금 거-, 검은 반점은 탄저가 아닐 것 같아 갖고 제가 벌레가 아닐까, 아니면 걔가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어, 당인이. 그래서 추위를 많이 타는데 햇볕에 노숙이 잘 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 문제가 없는데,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만약에 거리에 대해서 추운 겨울을 나면요, 입에 좀 문제가 생겨요, 걔네들은. 그래서 어, 만약에 어, 제가 이제 짧은 팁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제가 어, 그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 물조리개 만드는 걸 가르쳐줬죠. 이게 참 좋은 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갖고 물을 이렇게 줄 수 있어요. 영양제를. 이렇게 비가 너무 조금 온다 그래갖고 이렇게 밤에 비가 살짝 오고 영양제를 이렇게 뿌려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뿌려주셔도 괜찮고, 그러면 빗물하고 흡수가 더 빨라요. 그리고 비 양이 많지가 않대요. 오 밀리리터에서 이십 밀리리터면 얘네들이 그 흙 속에 들어가는 거는 이십 밀리리터가 온다 해도 이십 밀리리터가 다 채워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주실 수 있고, 여기다가 그 락스를 한두 방울 정도 섞으세요. 그 이 리터 생수병에다가 한 두세 방울 정도, 여기는 한 방울 반 정도, 한 방울? 한 방울 정도 섞으면 효독 효과가 있거든요. 얘네들이. 그래서 흙도 좀 소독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그냥 수돗물도 제가 소독의 효과가 있고, 곰팡이 균이 잘 생기는 집이 있어요. 유난히. 어, 모든 집이 다 그런 건 아니고 그런 집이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비를 안 맞추시는 게 좋아요. 그냥 수돗물로 어, 샤워를 좀 시켜주시되, 그 이제 화분의 흙이 중요한데 이것도 화분을 너무 크게 쓰지 마세요. 왜 그냥 화분을 크게 쓰게 되면 물이 잘 마르지 않아 갖고 어, 균들이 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화분을 차라리 작게 해서 물을 좀 자주자주 주게 되면요, 병균들이 좀 덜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음, 락스를 한두 방울 정도 섞는 거예요. 한두 방울 섞어갖고, 아니면 분무기에다가 한두 방울 섞어갖고 그 탄저가 생긴 곰팡이균 이렇게 까맣게 생긴 애들 있죠. 거기다가 이렇게 좀 물 샤워를 얼굴을 이렇게 칙칙칙칙 해주세요. 검은 반점이 생긴 데다 제가 작년에 홍매화가 그 삼 개월 내내 작년 여름에 이렇게 비가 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여름이 끝날 무렵 보니까 탄저가 생긴 거예요. 검은 반점 같은 게. 소독제를 만든 게 락스 소독제라고 유튜버에 꽃보다 다육이 소독제 만들기 검색을 하시면요, 정확하게 나와져 있는데, 그냥 이 리터 생수병에다가 락스를 한두 방울 섞어갖고 그 분무기에다가 이렇게 뿌리셔도 되고, 요거에다가 이제 구멍을 좀 더 뿌려갖고 조리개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물을 주셔도 되고, 제가 이거를 한번 더 올리려고 했는데 <laughs> 우리가 이제 다육이 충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어, 저희 집에는 그렇게 많이 생기지 않았는데 올 여름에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갖고 그 약을 전체 주기 참 힘들죠. 그리고 약을 그 줄 때도 분사기에 분무가 돼갖고 그 사람의 그 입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약을 타놓은 거를 여기다가 주는 거야. 얼굴에다 그 있는 애들을 이렇게 주면 날리지도 않고 <laughs> 좋아요. 그래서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만드는 것도 그냥 구멍을 여기다 뚫어갖고 어, 물을 주거나 약을 줄 때, 그 약을 줄 때 우리 약 주는 것도 참 고민스럽죠. 그 약, 농약을 사갖고 와서 막 뿌리기에도 불편하고, 그래서 여기다가 좀 줘갖고 이런 식으로 주는 거야.
그러면 어, 날리지도 않고 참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분이 탄저가 있다면, 근데 지금 탄저는 안 생기는데 검은 반점이 있다는 건 탄저거든요. 요렇게 락스가 보이죠. 음, 락스가 이게 소독의 효과가 있는데, 이 락스 소독제를 뿌릴 때도 마스크를 하고, 만약에 탄저 곰팡이 균들이 원래 온도가 낮을 때는 많이 안 생기는데 그래도 이제 좀 환경이 많이 틀리다 보니까 생기는 집이 있어요.
그 이제
그럴 때에는 여기다가 뭐 오백 밀리리터 한 방울 반, 뭐 두 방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데, 그거를 어, 탄저가 있는 애, 곰팡이 균 있는 애 있죠. 그 잎사귀에다가 어, 얘를 이렇게 많이 흔들어 갖고 잎사귀에다 이렇게 뿌려주세요. 잎사귀에다가. 어, 잎사귀에다 이렇게 많이 뿌려주시면, 제가 작년에 그 홍매화가 좀 안 좋았었는데 괜찮아졌었는데 또 올해 햇볕에 잘못 나가갖고 타다가 또 화분을 제가 뒤집어 벗긴 상태에서 심어주지 않고 <laughs> 그대로 또 방치해 놓고 있어요. 그래갖고 요렇게 해갖고 나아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전문 농약사에 가서 어, 얘기를 하셔갖고 약을 달라 그러면요, 그분들이 더 잘 알아요. 그래갖고 약도 매해마다 바뀌거든요. 그래서 어, 그분들이 알아서 줍니다. 근데 정확한 거는요, 사진을 찍어서 가져가거나 아니면 식물을 직접 <laughs> 가져가서 보여주거나 하면 되는데, 음, 사진을 찍어서 가서 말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글로는 제가 검은 반점이 이게 벌레에서 의한 건지 아니면 어, 균에 의한 건지, 근데 지금 탄저가 생기지는 않고 얘가 추위를 타서 그러거나 아니면 진짜 탄저가 되면 그 탄저도 약간 좀 이렇게 균이거든요. 그래서 올무스가 있으니까 걔로 따로 관리를 하시고, 락스 소독제를 일단 여러 번 그 흙에 너무 또 촉촉하게 젖을 정도로 뿌리면 안 되고요. 얼굴을 좀 샤워시키는 그런 개념으로 한번 뿌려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 작년에 효과가 있어갖고 제가 영상에 락스 소독제 만드는 걸 올렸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농약을 주는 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서 주면요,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어, 되게 간단합니다. 날리지도 않고 좋아요. 그래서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조금 줄 때는 모든 애를 다 주지 않고 한 애만 이렇게 생겼을 때 전체 다 주지 않아도 되거든요. 걔만 주셔도 되는데, 그 당인 같은 경우에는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지금 들여서 분갈이하면 애들이 좀 힘들어요. 당인 같은 애들은. 어, 남부 쪽은 모르겠어요. 중부는 좀 그래요. 그래서 당인은 워낙 좀 따뜻한 걸 좋아해갖고 이게 노숙이 잘 되는 애들도 제가 어, 십일월 달까지만 해도 노숙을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집집마다 환경이 많이 틀리다 보니까 어, 또 분갈이를 막 했을 때는 걔가 이제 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추울 때는. 약한 애들은 그래요. 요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여기다가 어, 락스를 한두 방울 정도 섞어갖고 걔 있는 얼굴에다 이렇게 뿌려주는 거야.
분무기에다 뿌리던가 아니면 요렇게 해서 뿌리던가. 저는 작년에 그래서 효과를 좀 봐서 제가 영상에 좀 담았는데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안녕. 이렇게 이벤트 추첨하는 날인데요. 이렇게 보면 우암도에 사각형 화분이랑 둥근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 화분 지금 두 명 추천할 분이 계시고, 한 분은 제가 만든 화분이에요. 이렇게 제가 만든 화분인데 색깔은 밤색, 뭐, 어, 와인색, 뭐 붉은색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지금 제가 요거는 와인색에다가 은색, 은색을 이렇게 칠한 것도 있고, 이렇게 뭐 색깔을 원하는 거 써주시면요 원하는 걸로 드리고요. 뭐 이렇게 색깔을 원하는 색을, 어, 원하는 걸 써주면 제가 직접 색칠을 해서 드립니다. 원래 이렇게 두 가지 색이었죠. 요거는 제가 나중에 만든 건데 이렇게 심어서 걸어 놓고 키우시면 돼요. 제가 보여줬던 페트병에 걔가 영하 칠 도에도 비닐 한 장 안 덮고 작년에 노숙을 했답니다. 그런데도 애들이 다, 어, 지금까지 잘 살고 있죠. 이렇게 보면 고리는 이렇게 달아져 있는데 이게 싫으면 빼셔도 됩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심어갖고 바로 이렇게 걸어 놓으면 쏟아져요. 한 두 달 정도 다진 다음에 걔네들이 뿌리가 완벽하게 내리면 그때 이렇게 걸어 놓으셔야지, 처음 씻고 이렇게 걸어 놓으면 이렇게 하면 쏟아집니다. 그래서 추첨을 할까 해요. 요거는 요 우암도의 화분 두 개예요. 뽑아주세요. 김숙자님 축하합니다. 이렇게 화분 두 개가 나갑니다. 이렇게 언박싱 언제 설레이는 화분. 제가 이름을 작명을 해달라 그랬죠. 다육이 만약 하우스를 하거나 아니면 카페를 하거나. 그래서 요거는 정겨운 카페라고 쓰셨네요. 축하합니다. 음, 요번에는 요 화분이에요. 캔 화분하고 요렇게 두 개가 나가는데 색깔을 원하는 색을 써주시거나 그냥 주시는 대로 주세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화분이 있습니다. 행인 화분을 쓸 수 있어요. 이게 요번에 새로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아주 단단해요. 떨어져도 깨지지도 않고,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지금 심어져 있어 갖고 애들이 그대로 있는데 하나도 도태되지 않고 잘 자라고 있죠. 이렇게 제가 요즘에 캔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애들 많이 보여주죠. 이렇게 요거, 요거는 어, 수제 그냥 주물럭 같아요. 제가 저번에 영상에 하우스에 가서 사갖고 온 건데, 그래서 기다려볼 세팅하니라고 기다려야 합니다. 요거는 제가 다육이 이름을 만약에 이제 모르는 에스피를 어떤 이름으로 내가 이제 바꿔줄까 지어줄까 작명을 해주세요 했어요. 그래갖고 뽑아주세요. 어, 지금 세팅하니라고 지금 있어요. 이게 우암도의 화분 두 개입니다. 잠깐만요. 미션이 제대로 있어야 돼요. 요번에는 어, 내가 만든, 아, 그, 내가 반한 다육이 이름을 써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뽑아주세요. 미션이 없으면 탈락입니다.
최금진님, 처음 시작으로 변한 다육이 빨간색 레티지아 방울복란, 이렇게 빨간색의 알사탕 동글동글. 제가 이제 너무 길어지니까 이렇게 잘 쓰셨어요. 최금진님 당첨 축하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안녕.